이 아이는 후회가 없는 아이예요. 네, 네, 감사합니다. 그리고 안녕하세요. 네, 오 됐습니다. 그리고 고맙습니다. 희애디님 거 접수해드리고요. 하늘빛 바람님하고 제가 그때 쭉쭉 적을게요. 자, 하늘빛 바람님 육십육 사이즈. 네, 육십육. 아, 데레사님 안녕하세요. 지금 이제 적고 있을게요. 소재도 그 다음에 해드릴게요. 하늘빛 바람님 육십육 사이즈 접수해드리고요. 자, 고객님들 사진 캡처하시고 문자 주시면 됩니다. 네네. 자, 꽃향지님 아까 육십육 사이즈 해드렸고요. 하늘이시님, 하늘이시여님 육십육 사이즈. 자, 혹시 제가 말씀 안 드린 분들 계실까요? 네네. 러버콩콩님 아까 제가 했고. 자, 감사합니다. 네네. 자, 가격, 아, 다등맘님 삼만 원이에요. 그리고, 자, 러, 하늘이시여님 육십육 사이즈, 나이스데이.